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풍성하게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어저께 갑작스럽게 생각이 나서 지랄 총량의 법칙을 얘기했더니 제 아내가 집에 와서 하는 얘기가 나는 평생 살면서 지랄 안 했는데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양하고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그 지랄은 예수 만나기 전에 지랄이다. 내가 그랬어요. 예수 만나면 지랄 안 한다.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게 되면 어떤 법칙이 생기냐면 은혜 충만의 법칙이 생깁니다. 지랄 총량이 아니고 은혜 충만의 법칙이 생기는데, 제가 예수를 깊이 만나지 못했을 때 어린 시절에, 학창 시절에 저는 지랄을 다 했고 그 뒤로 예수 만나고 나서는 이제 바른 생활을 살아가고 있는데 저희 아내는 어릴 때부터 일찍 만나서 안 했더라고요. <laughs> 예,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삶을 바꾸시고 인생을 바꾸시고 우리의 인격을 온전하게 바꾸시기 위해서 이 땅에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전인의 치료가 이루어지게 됐는데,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우리에게 성령이 보내주시고 이 모든 과정이 우리를 전인 치료하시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전인 치료의 체험을 얻게 되는 거죠. 이 과정 가운데 뛰어넘으면 안 돼요. 죽어야지 부활이 있습니다. 과정이죠. 고난이 있어야지 영광이 있습니다. 이게 과정이에요. 이 과정을 뛰어넘으면 안 되고 죽으셔야 돼요. 예수와 함께 죽을 때 여러분이 예수와 함께 사는 겁니다. 예수와 함께 고난을 감당하실 때 예수와 함께 영광의 기쁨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과정을 사람들은 자꾸 빼먹고 그냥 부활, 그냥 영광 이것만 취하려고 하는데 이건 잘못된 방법이죠. 먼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 때문에 아파해야 되고 그리고 죄에 대해서 속죄를 받고 죄 사함의 기쁨을 얻는 이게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이라는 것을 먼저 인정하고 아는 것부터 시작돼야 되는데 이걸 제가 계속 얘기하는 전인격의 지정의 아닙니까? 머리로 내가 죄인임을 알고 가슴으로 내가 죄인임을 아파하고 그리고 내가 행동으로 삶으로 내가 속죄를 받고 대속받았다는 그 신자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살아내고 그 가운데 살아냈을 때 열매를 맛보는 기쁨, 이게 삶으로, 생활 지식으로, 가슴 지식, 생활 지식으로 연결되는 지식이라는 건데요. 이런 과정들을 하나하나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데, 이 과정 중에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 우리가 온전하게 느끼지 못할 때 징계도 주시고 연단의 방법도 허락하셔서 우리에게 통과하는 과정이지만 통과하고 나면 엄청난 기쁨, 엄청난 영광, 은혜를 누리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이 과정이 비록 좀 아픕니다. 아픔의 과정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아픔의 과정을 통해서 징계죠. 이 징계를 통해 가지고 우리를 각성하게 하시고 또 지혜도 얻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셔서 궁극적인 치료의 체험을 얻게 한다는 거예요. 이런 과정들 저희가 통과해야 되고요. 이 모든 과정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견인, 모든 것들을 우리를 견디고 인내하게 하셔서 주님께로 이끄는 이 견인의 교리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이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집중 안 하고 아픔, 상황, 환경 여기만 집중하면 어떻게 말하냐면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왜 나만 겪는 아픔이냐고 이렇게 말하게 되는데 슬퍼하지 마세요. 여러분만 겪는 아픔도 여러분만 겪는 슬픔도 아닙니다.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만큼 하나님께서 징계도 하시고 또 채찍도 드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데 어제 말씀을 통해서 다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징계를 받으니까 사랑하는 자고 징계를 받으니까 하나님의 친자녀입니다. 징계를 받지 않으면 사생자고 상관없는 자예요. 내가 징계를 받을 때 이런 시간을 통해서 왜 접니까? 왜 접니까? 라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랑 제가 느끼고 경험하고 체험하고 열매 맺는 귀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반응하시면 그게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인데, 하나님께 집중하면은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상급도 바라볼 수가 있고 그 상급을 바라볼 때 위로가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한번 보십시오. 1장 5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예, 고난이 넘친다고 얘기합니다. 너무 아프다고 얘기합니다. 왜 저한테만 이렇게 많은 넘치는 징계가 있습니까? 말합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 도다. 아멘. 분명히 고난, 예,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고난이고, 네 예수 믿는데 왜 그렇게 사노? 네 예수 믿는데 뭐가 그렇게 잘 꼬이노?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 고난은 나를 죽이기 위한 고난이 아니라 내가 아직 모난 부분이 있고 깎아야 될 부분이 있으니까 깨닫게 하시고 각성하게 하시고 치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고, 그 가운데서 고난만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 발견을 우리 성도들 모두의 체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사람 위로받고 싶습니다. 나 좀 케어해줘. 예, 케어 받고 싶고 위로 받고 싶습니다. 사람에게 위로받는 걸 기대하지 마시고 이왕 받을 위로, 영원한 위로, 완전한 위로, 하나님의 위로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위로는요, 제가 얼마 전 설교 때도 말씀했지만 위로는 사람에게서 오는 위로가 아니라 위로부터 내려오는 위로가 진짜 참된 위로입니다. 이 위로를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 위로를 받을 때 고난을 넉넉하게 이기고 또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하나님을 더 사랑, 더 사모하는 마음, 이 마음의 중심, 신앙의 성숙이 생긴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이겨내실 수 있었던 것, 성육신하신 그분께서 이 땅에서의 고난을 이겨내시고 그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위로가 위로부터 넉넉히 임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모든 구원 사역을 완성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위로예요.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위로가 신자에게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위로 보십시오. 위로 보시면 위에 위로가 있습니다. 이걸 자꾸 땅만 보고 있으니까 위로가 없죠. 땅만 보고 있으니까 절망이죠. 불안이죠. 두려움이죠. 염려죠. 하지만 위를 보면 거기에 하나님의 위로가 진짜 있거든요. 우리 하나님의 위로가 미치지 않는 영역이 없습니다. 우리 신자 부르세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그 위로가 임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아멘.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요. 위로의 하나님이신데 그 위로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넘친다고 3절, 4절, 5절 계속 이어지는 그 위로부터 부어지는 하나님의 위로, 고린도후서 1장에서 전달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인생 자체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죄 때문에 고난도 있고 고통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하나님의 채찍도 있지만 맞는 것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의도와 본심에 집중하게 되면 하나님의 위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충만하심을 경험하게 돼요. 예수님의 충만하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위로를 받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충만하시는 우리 안에서의 구원 사역의 열매가 일어나게 되는데, 이 위로가 예수를 통해서 예수의 충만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됩니다. 감당 못할 고난을 모두 다 이기게 하시는 넘치는 위로가 우리에게 부어집니다. 어떤 어려움들을 극복하는지 한번 볼까요? 어떤 어려움들을 극복하는지 사도 바울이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에서 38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토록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참 많은 것들을 나열하고 있는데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기 때문에 끊어지지 않으면 연결되어 있고, 연결되어 있으면 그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는 계속해서 위로부터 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으로 우리를 넘치게 하시고 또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시며 안위하시며 보살피시니까 그 위로는 계속해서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어떤 고난도 고통도 침범하지 못하는 예수님께 접속되기만 하면 위로받게 되고요. 위로받으면 여러분의 전인이 치료받게 되고, 치료받으면 여러분이 감동과 감격 가운데 그 예수를 전하는 생명사역자로 살아내게 되는데, 여러분 심령 심령 안에 예수의 생명과 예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나님의 위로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우리 성령님께서 적용케 하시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래요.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행하시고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적용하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입주하게 하신 하나님이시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 위로를 받으셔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이 위로를 주기 위해서 내가 가더라도, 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내가 가더라도 너희들을 위로하고 너희들을 격려하고 너희들을 보살필 보혜사 성령을 보내리니 그가 너희와 언제나 함께할 것이다. 여러분 혼자 있는 것 같죠? 나 혼자 울고 있는 것 같고 이 울고 있는 내 모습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고 그저 나는 외톨이인 것 같고 나는 아무 존재 의미 가치 없는 인간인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때 여러분, 성령님께서 여러분 안에서 함께 울고 계십니다. 함께 탄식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붙들어 주십니다. 그 신앙의 긍정으로 두들기시는 신앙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이셔야지 사단 마귀가 주는 거짓말, 네 같은 게, 네 주제에 이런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너는 내 사랑하는 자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라고요. 그래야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적용이 여러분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약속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14장 18절 보십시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분명히 말씀하시죠? 우리를 고아와 같이 홀로 내버려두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또 보실까요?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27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끼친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순간순간 여러분 마음 가운데 흥얼거려지는 찬양, 순간순간 과거에 외웠던 그 암송구절이 떠오르는 그 말씀, 또 순간순간 설교의 메시지가 생각나는 그 모든 상황들이 여러분에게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임하셔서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님의 적용입니다. 여러분, 그 성령님의 적용을 받으세요. 취하세요. 잡으세요. 잡으시고 그걸 계속 되뇌이시고 흥얼거리시고 또 하나님 안에서 그것 붙들고 기도하시면 여러분 안에 넘치는 위로가 위로부터 부어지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결국 사람에게 위로해주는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살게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살하고 싶을 때, 죽고 싶을 때 나를 붙잡아주는 그 한 사람이 있을 때 나를 산다고 하는, 나를 살린다고 하는데, 여러분, 언제든지 항상 나를 붙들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이 있으니까 우리가 죽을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못 살 이유가 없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시고 또 성령의 음성을 듣고 사람들을 보면은 모두가 나와 함께하는 위로자고 격려자고 동역자예요. 우리가 꼬운 눈으로 미운 눈으로 바라보니까 저 사람도 날 비웃겠지, 저 사람도 날 깔보겠지 하는 눈으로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지. 아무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 그렇게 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마음이 열린 마음으로 보게 되면 누구든지 우리의 동역자가 될 수 있는데, 특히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교우들 안에서, 사랑방 안에서 손 내미시고 또 기도에 요청하시고 저에게도 찾아오셔서 혼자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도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는 성령님의 적용하심을 여러분이 취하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고난과 고통과 상처로 아파하며 불안한 우리 심령에게 우리 성령께서 충만하게, 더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평안을 누리게 되고요. 치료하시는 평안이에요. 우리를 만지시는 평안이에요. 그 염증과 그 통증 가운데 도려내야 될 부분 다 도려내고 싸매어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고 닦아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치료받음의 평안을 성령 하나님의 충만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런 모든 위로 매 순간순간 어느 때든지 어느 순간이든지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치료, 성령님의 위로를 받는 모든 성도가 우리 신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 한 가지는 여러분이 저는 그래도 위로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도 위로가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여러분에게 핑계치 못할 위로가 이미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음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이 위로가 있습니다. 여러분, 위로가 없다, 위로가 없다 말하지 마세요. 이미 여러분의 손에, 여러분 안에 하나님께서 위로를 남겨주셨고 위로를 여러분 안에 쥐어주셨고 여러분이 보기만 하면은 그 위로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내 안에 성령의 위로가 있는데 여러분 손에도 그 위로가 있다고요. 확인해 볼까요? 로마서 15장 4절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아멘. 뭐라고 말씀합니까? 어떤 위로가 있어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아멘. 성경이 여러분에게 위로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손에 성경 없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핸드폰, 스마트폰에 성경 앱 안 깔아놓은 분 어디 있습니까? 깔아놓고 있으면 뭐합니까? 집에 여러 권 있으면 뭐합니까? 왜 위로가 안 됩니까? 안 보니까 위로가 안 되고 묵상하지 않으니까 위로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냥 책꽂이에 꽂아놓은 전시품이 되니까 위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견본품이 되니까 위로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보시게 되면 보면 위로가 되고 깨달으면 더 위로가 되고 실천하면 위로가 나에게 적용되어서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보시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람의 목사의 말이 책망이 된다면 성경을 보시는 중에 성령의 책망을 받으면 그건 사람의 책망이 아니니까 나에게 치료가 되고 치료가 되면 나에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 어떤 것도 목사의 말도 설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면은 아멘이 되고 위로와 치료가 되고, 성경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면 그것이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여러분이 영안의 눈을 밝히 뜨고 내 모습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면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위로를 발견하게 되고, 또 나에게 성육신하셔서 죽기까지 우리의 대속의 은혜를 베푸신 그 충만의 위로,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를 발견하게 되고, 또 모든 근원 되시는 위로부터 내려오시는 그 위로, 하나님의 위로를 여러분이 또 받게 되는데, 위로가 깔렸습니다. 내 주변에 위로가 깔렸습니다. 내 안에 있고 내 손에 있습니다. 그래도 위로가 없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위로 받으십시오. 위로부터 부어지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고, 위로를 넘치게 하시는 예수님의 위로를 받으시고, 예수님께 접속되시고, 치료받아서 평안케 하시는 성령님의 적용케 하시는 위로를 받아서 여러분이 모두가 위로의 통로가 되고 위로의 파문이 되고, 여러분이 도리어 이제 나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위로를 구걸하지 않고 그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예수의 위로를 전하는 생명사역자가 되어서 위로의 치료를 여러분이 함께 동참하셔서 실행하시는 귀한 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난주간 남은 시간 그렇게 보내십시오. 위로 받으려고 받으려고 구걸하기보다 이미 위로를 받은 자로, 이미 위로를 경험한 자로, 이미 위로를 누리는 자로 세상에 그 위로가 필요한 그 예수 없는 사람들에게 예수의 위로를 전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